또한 오늘 길이 또 빗길이었고 이러한 가운데도 불구하고 맑은 물 깨끗한 공기의 푸른 강산을 후손에 물려줘야겠다는 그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전국 방방 곳곳에서 천리길 마당고 이 자리에 모여주신 환경 최고 지도자 여러분께 한없는 감사와 정중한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고 짧은 시간에 자유민주주의 기틀을 잡았습니다. 이건 세계사적으로 또한 인류 역사상으로 봐도 이 두 가지 요건 다 갖춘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장동석 공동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금방 소개받은 장동석입니다. 우리가 환경을 해서 그런지 그렇게 가물었던 것이 비가 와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저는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환경을 살아가는 위원님들 뵙기 위해서 저도 저 머나먼 곳, 저 거제도에서 왔습니다. 아침 새벽에 부산에 가서 KTX를 타고선 여러분들을 꼭 뵈야 되겠다고 생각하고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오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들 하셨고 반갑습니다. 벌써 우리가 25년 된 거, 우리 벌써 총회죠? 총회인데도 벌써 창립 벌써 25주년이에요. 이건 진짜 대단한 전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 창립 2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특히 우리 송기태 총재님의 뛰어난 리더십에 우리 환경운동본부가 대한민국 최고의 환경단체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 창립 25년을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장동석 공동대표님께서 그동안 우리 총재님을 보필하며 얼마나 애써주셨는지 우리 환경운동의 역사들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신선우 감사님의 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선우 감사님도 역시 우리 총재님과 함께 한평생을 환경운동에 임해 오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그냥 감사보고를 좀 야무지게 해보시죠. 돈 잘 썼는가 못 썼는가.
간단히 하죠.
적당하게. 네. 자, 신선우 감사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먼저 이 어려운 시기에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뵈니 너무나 감개무량합니다. 예, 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환경운동을 여태까지 해오신 송기태 총재님을 비롯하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럼 감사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관 제8조의 규정에 의거 2021년 회계연도의 회무 운영 및 전반에 관하여 감사한 결과 유인물상에 명시된 사업 실적과 결산 내역 및 재정 현황 이상 없음을 보고합니다. 2022년 6월 24일 감사 신선우.
감사님 감사합니다.
철학박사 송기태 총재님을 추천합니다.
네, 방금 이영표 상임부총재께서 송기태 총재님을 추천하였습니다. 제청 있습니까?
네, 제청합니다.
삼청 있습니까?
네, 삼청합니다.
그러면은 제청 삼청이 있었으므로 제7대 총재로 선임됨을 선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함성도 한번 질러주시고 박수! 와! 총재님 수락연설에 앞서서 축하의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먼저 공동대표 이동임 대표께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면서 축하드립니다.
부총재 우리 노영일 부총재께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강원도 총괄본부장 이시연 총괄본부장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전국 각지에서 꽃다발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사진도 찍고 강원도 촌스럽게 그러고 있어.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이제 촬영하겠습니다.
마스크 벗고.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영 강원도스럽네. 박경심 여성 부위원장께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올라가서 오빠 축하해요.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영 촌스럽네.
마스크 한번 벗으시고.
마스크 벗고.
자, 그냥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마스크 벗고.
네.
서울 중랑구 본부장 홍종국 본부장 축하 꽃다발 전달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라가서.
네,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예.
중앙본부 여성 부위원장 김일아님. 네, 이쁘니까 꽃다발.
아이고, 미스터 월드, 미스터 월드야, 미스터 월드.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아, 영광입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미스터 월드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어디 탤런트인가?
가만있어. 이게 전부 유튜브 나가 전 세계로 다 나갑니다. 야, 국회방송 이거 특별 좀 취재를 해줘요. 이거 좀 주고.
꽃 속에 묻혀서 꽃을 든 남자 송기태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환경이 또 다른 도약을 합니다. 송기태와 함께 환경보호 국민운동본부가 새롭게 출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100년은 더 하겠습니다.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이 맑도록 끝까지 하십시오.
네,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아무도 경쟁을 못합니다. 맞아 죽습니다. 저 사진 찍으려고 25년을 버텨왔습니다.
이건 또 중부시장 가서 꽃은 또 파른다요.
감사합니다.
총재님 수락연설이 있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방금 이 꽃다발은 제가 받아야 할 것이 아니고 이 자리에 모이신 모두 지도자 여러분들을 받아야 할 꽃다발 제가 생각하고 마음으로 여러분 가슴에 꽃다발 하나하나 내가 안겨드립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고생 많으신 우리 안종근, 장동석, 또 우리 존경하는 주상민 고문되신 내 마음으로 저 꽃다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동님, 대한민국 국민 여성으로서는 국민 훈장을 받은 사람은 전무후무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환경을 처음 받은 사람입니다. 국민.
이동임 공동대표.
네, 박수. 네, 부득한 저를 이번 7대 총재로 수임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그 일을 꼭 내가 완성시켜놓고 마무리하겠다. 그런 일념으로 저 수락을 합니다. 제가 분걸 셋이 다 되도록 그 일을 하겠습니다. 할 것입니다. 첫째, 모든 범사가 여건 성숙이 돼야 되는 법인데 여건이 행운이 다 찼습니다. 첫째, 모 당의 환경보호 국민위원회 특별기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기구를 송기태 자신이 연구를 했고 신청을 했고 해서 그 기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 박수 나올 소리입니다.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앞으로 내가 국회에서 파트타임 내가 가지면서 이제 성실한 말씀을 그래서 환경을 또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도래됐다. 협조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면서 간단히 한 말씀 드립니다. 길거리에 가다가 차이는 돌멩이 하나도 보잘것없는 미생물도 이 지구상에 있어야 할 존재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환경보호 국민운동 여러분의 존재 가치는 환경보호운동을 헌신적으로 열심히 했을 때 또한 환경감시 활동을 열심히 했을 때 여러분이 그곳에 여러분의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번만 더 촬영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정말로 오늘 이날 이때까지 환경운동에 협력하신, 협조하시고 노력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여러분 공로를 하늘에 마땅히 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자, 잠깐만요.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시고요.
축하합니다. 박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바로 들어가시고 마지막으로 환경지도 대상이 있습니다. 다 들어가시고요.
자, 하나, 둘. 오케이, 한 번만 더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잠깐만요. 네.
옷 내려야지 얼굴 안 봐. 얼굴 가리고.
이거.
얼굴 가리시면
네, 자, 여기 봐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의자를 놓고 빨리빨리 사진 찍도록 단체 사진 찍을 준비 좀 해주세요.
제일 참석해야. 자, 찍을게요. 잠깐만요. 이 사진 잘 나오는데 표정이 안 나오네. <laughs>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좋아요. 자, 하나.
멸치 대가리에 멸치 대가리.
제가 웃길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일로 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화이팅 해보세요. 화이팅. 여기 뭐냐면,
자, 그냥 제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요. 자, 멸치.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멸치. 한 번 더 멸치. 그대로 계세요. 찍으세요.
또 하나는 임원 선출이 7월 28일을 만료가 되기 때문에 오늘 만부디 예를 개최를 한 것이고, 현재 이번에 공동대표 또 부총재 고문님 모두 다 일을 잘 하셨으므로 위임을 여러분께 요청드립니다. 어떻습니까? 위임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동대표님 또 고문님, 부총재님 모두 다 나와 같이 앞으로 유임됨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긍지 따라합니다. 우리의 긍지. 하나. 우리는 사단법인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 회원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오늘
둘, 우리는 환경보호 지도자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셋, 우리는 환경밀렵감시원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이어서 만세 삼창 있겠습니다. 바로
만세삼창은 우리 조경 부총님 나오셔서 만세삼창 해주시죠. 예, 초창기 멤버입니다. 초창기.
만세 삼창은 대한민국 만세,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 만세, 우리 송기태 총재 만세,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민이시고.
그렇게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환경보호국민운동본부 만세, 세 번째 송기태 만세. 그렇게
대한민국 만세!
만세! 환경보호
환경보호 국민운동본부 만세!
만세! 송기태 총재
송기태 총재 만세!
만세!
자, 여기 보시고 카메라 보세요. 자, 가평.
화이팅!
가평.
화이팅!
한 번만 더요. 가평. 오케이. 아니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여기 와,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와요. 사랑합니다.
영 가평스럽네.
사랑합니다. 예. 여기 보시고. 오케이.
가평스러워.
자, 여기 잠깐 보시고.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액션 화이팅. 예, 하나, 둘, 셋.
송기태 화이팅!
좋아요. 오케이. 여기 보세요. 카메라. 오케이. 예, 됐습니다.
여기 여기.
총장님 여기 예, 사장이에요, 사장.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잠깐만 보세요. 자, 저 이쪽 한 발만 더 이쪽으로 이동, 이동, 옆으로 이동, 이동.
중심 이동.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연출 한번 할게요. 왼손, 왼손, 손바닥. 주머니 넣으셔야 돼요. 핸드폰 주머니 넣으세요. 뒤에다 잠깐 내려놓으세요.
여기 보세요. 화이팅! 코로나 화이팅입니다.
아, 이게.
코로나 화이팅.
그럼 막걸리 한잔 하러 가.
예.
예.
이거 청와대에서 하는 거예요.
어디 행사 있어?
자, 여기 보시고.
와, 이거 좋다.
예, 자, 하나, 둘, 셋.
왜 기념품 다 받았나?
자, 둘이 한번 찍어. 우리 방송국에다 둘이 카메라 4개.
예, 예.
예. 예.
예, 자, 하나, 둘, 좋아요. 하나, 둘. 자, 액션 화이팅 한번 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왼손으로 화이팅 하세요. 총재님 왼손으로 화이팅. 자, 카메라 보시고, 여기 보세요. 카메라 보세요. 여기.
자, 이렇게 한 사진 한번 찍어요. 예, 내가 우리 방송국에다 내려주려고. 예.
방송국이요?
예.
네, 대표님.
국회방송.
국회?
예, 여기서, 예.
오.
와, 예, 사회자, 이리 오시라니까.
예, 찍고 또 찍어드리면 되잖아요. 찍고.
우리 찍어 둘이.
예.
예, 총재님 안경 좀 올리세요. 안경. 안경 자꾸 내려와. 예, 자, 카메라 보시고요. 예, 자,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예, 크게. 예, 좋아요. 여기 카메라 보세요.
호출 가운데로 놓으세요.
오케이. 예, 좀 피시고. 자, 하나, 둘, 셋. 제가 멸치하면 대가리 하세요. 멸치.
대가리, 대가리,
멸치. 큰 대가리로. 멸치.
대가리!
Thank you. <laughs> 됐습니다. 크게. 아니, 손을 높이 올려야지, 손을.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예, 좋아요.
아?
카메라 보시고, 오케이. 수고했어요.
됐어, 됐어. 다 이뻐.
아, 이뻐.
우리 홍 의원님하고 총리하고 좀 한번 찍어봐.
그러니까, 그대로 놔두라니까. 이봐, 그대로 놔둬요.
힘드시겠지만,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해보세요. 왼손 화이팅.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손을 좀 올려야 돼요.
그럼 원성병이 이 모처럼 서희 하나 찍읍시다.
예. 예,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예.
아, 좋았어.
우리 서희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연예인들.
예. 자, 여기 카메라 보세요.
우리 원성병이 참.
여기 보세요.
총재님, 저 내려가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라니까. 나 그거 찍는다니까.
자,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열, thank you.
파이팅!
<laughs> 예, 예.
그래서 다 됐죠. 아까니가 살리죠. 오빠.